지난주에 보았던 그 바로의 정치. 바로의 정치는 억압적이고 사람을 죽이는 정치입니다. 산파들을 통해서 은밀하게 남자아이를 죽여라 그렇게 명했지만 바로의 뜻대로 되지 않습니다. 남자아이들이 계속 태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공개적으로 남자아이들이 태어나면 나일강에 전부 다 빠뜨려라 대놓고 공개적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게 되면 남자아이들을 낳은 집은 어떻게 될까요? 초비상이 걸리겠죠. 예? 그리고 바로의 경찰들이 동네에 쫓아다니지 않겠습니까? 두 사람, 세 사람 짝지어가지고 창도 들고 칼도 들고, 예? 큰 가방 같은 것도 하나 들고 아이 울음소리만 나면 그 집에 대문을 두드리겠죠. 그리고 아기 한번 봅시다. 애기 우는 소리 나는데 한번 봐요. 딸을 보여줍니다. 딸입니다. 그러면 대문에다가 이 집은 딸. 그리고 가겠죠. 예? 아들이 걸리면 어떻게 될까요? 가방에 넣어서 나일강으로 간다. 빼앗지 않았을까요? 그러면 남자 아기가 있는 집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경찰이 오나 안 오나 항상 망도 보고, 경찰이 오면요 아기 안고 도망가고 경찰은 잡으러 가고 무전하겠죠. 여기서 지금 도망갔는데 어느 쪽으로 가고 있다. 거기서 준비해라. 그 애들 잡아서 나일강으로 가지 않았을까요? 그야말로 경찰하고, 예? 이스라엘 백성들하고 숨바꼭질이, 죽음의 숨바꼭질이 시작됐겠죠. 그 와중에 오늘 본문에 결혼한 사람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게 누가 결혼을 했느냐? 레위 가족 중 한 사람이 가서 레위 여자에게 장가 들었다. 그 레위인들끼리 결혼했다 이 말이에요. 이 이야기를 왜 하고 있을까요? 이 사람들은 믿음의 사람들이다. 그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애굽에 살면서 많은 사람들이 애굽을 따라 했을 거예요. 애굽 사람처럼 살아보고 애굽의 말도 하고 애굽 사람처럼 살아서 그냥 애굽 속에서 살고 싶다. 그런 사람 없었을까요? 우리는 고리타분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야. 애굽 사람처럼 한번 살아보자. 그렇게 사람들 살지 않았을까요? 그렇게 사는 중에 이 레위 사람들, 다시 말하면 믿음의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죠. 그 믿음의 사람들이 결혼해서 사는데 임신을 했어요. 예? 배가 점점 나오기 시작합니다.
임산복 있잖아요. 아기 가지면 어떻게 해요? 먼저 임산복 사잖아요. 임산복 살 때 검은색 그런 거 삽니까? 그런 거 안 사죠. 딸을 낳기를 원했을 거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 우리는 아들 말고 딸을 주세요. 우리 딸이 필요합니다. 그러면서 임산복도 딸 색깔로 빨간색, 노란색, 고운 색깔로 임산복도 입고 먹을 때도 딸 낳아야 되니까 고운 거 먹고 예쁜 거 먹고 그러지 않았을까요? 예? 임산복 입고 돌아봐라. 이쪽 써봐라. 저쪽 써봐라. 그러면서 우린 딸 낳을 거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딸 주실 거야. 그러면서 살지 않았을까요? 행복했겠지만 한편으로는 불안했겠죠. 아들 낳으면 어떡해? 예? 걱정이 태산 아니겠어요? 산달이 다가옵니다. 배가 점점 불러옵니다. 아기를 낳았어요. 아들이에요. 이거 어떡합니까? 오늘 본문에 2절에 이야기합니다. 여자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가 잘생긴 것을 보고, 아들을 딱 봤는데 잘생겼대요. 아니, 자기 아들 못생긴 아들 있어요? 다 잘생겼지. 예? 자기 아들 귀하지 않은 사람 누가 있어요? 귀하죠. 예? 잘생겼어요. 그런데 이 이야기를 신약성경 사도행전 7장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히브리서 11장에서 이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거기서 뭐라고 표현하고 있느냐? 아이가 아름다운 것을 보고, 이렇게 표현했어요. 아름답다. 다 아름답지요. 이 아름답다는 말이 어떤 뜻이냐? 히브리어로 토브라고 합니다. 토브. 이 토브라는 말은 창세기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신 다음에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게 토브예요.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다 이 말이죠. 그 아들을 봤는데 이 아들이 보통 아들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그런 아들이다. 이 아들은 그냥 육신적인 내 아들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사용하실 그런 아들이다. 그런 마음이 이 사람들한테 왔다는 거죠. 그래서 이 아들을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3달 동안 키웠어요. 3달 동안 믿음으로 키우는 거예요. 아들을 숨겼겠죠. 아들 목소리가, 아기가 우는 소리가 밖에 나가지 않도록, 예? 방문에다가 있는 천 없는 천 다 걸었을지도 몰라요. 예? 집 앞에 전혀 어디 가서 누구한테도 우리 집에 아기 낳았다, 뭐 딸 낳았다, 뭐 그런 말도 안 하고, 예? 자기네끼리 방 안에서 뭐 수건 걸어놓고 소리 안 나가도록 막고 그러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아기 소리가 점점 커지는 거예요. 이제 어떻게 방법이 없어 숨길 수가 없는 거죠. 3달 동안 이들이 키웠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이 더 이상 숨길 수 없게 되었을 때 어떻게 했느냐? 갈대 상자를 가져다가 역청과 나무 진을 칠하고, 역청이 뭐예요? 이 역청은 석유에서 나오는 그런 끈적끈적한 기름기 있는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쉽게 표현하자면 우리 아스팔트 검은색 있죠? 그런 거 말하는 거예요. 그런 거 가져다가 이걸 바깥에 이제 상자 바깥에 발랐겠죠. 물이 안 새도록. 기름기가 있으니까 방수가 되는 거예요. 시커먼 거는 바깥에 바르고, 나무 진은 뭘까요? 소나무 진 같은 이런 거 아닐까요? 그것도 방수가 되잖아요. 그런 건 이제 갈대 상자 안에 발랐겠죠. 그리고 거기에다가 말랐을 때 수건을 덮고 수건을 깔고 아기를 거기 눕히고 뚜껑도 해서 달았겠죠. 아기가 햇빛에 노출되면 안 되니까 뚜껑 달고 해서 이 아이를 어떻게 했느냐? 나일 강가 갈대 사이에 두었다. 왜 갈대 사이에 두었을까요? 강물에 떠내려 보낸 게 아니에요. 갈대 사이에 걸려서 그대로 있을 수 있도록, 떠내려가지 않도록 갈대 사이에 둔 거예요. 이 사람들은요, 아기를 보고 믿음으로 최선을 다한 거예요. 그리고 4절에 그의 누이가 어떻게 되는지를 알려고 멀리 섰더니, 누이가 멀리 서 있대요. 멀리라는 거리가 그 아기와 누이의 거리가 어느 정도 될까요? 이런 거죠. 누이가 지금 아기를 보고 있는데 어떤 사람이 보고 누이를 보고 너 동생이야? 이래 되면 안 되잖아요. 누이 때문에 피해를 보지 않을 정도의 거리. 나 저 애기 몰라요. 할 수 있는 거리. 또 만약에 애기한테 뭐 새가, 황새가 날아와가지고 뚜껑을 열고 아기를 쪼은다든가 그럴 수도 있잖아요. 뱀이 막 그걸 올라갈 수도 있고, 위험에 빠졌을 때 누이가 금방 달려가서 해결할 수 있는 거리. 어디쯤 될까요? 우리 성가대에서 저 피아노 있는 데까지 정도, 그 정도 거리 아닐까요? 제 생각이 그렇습니다. 그 정도 거리에서 아기가 어떻게 되는지를 지금 지켜보는 거죠. 얼마나 안타까웠을까요? 이 모세의 누이는 몇 살이나 됐을까요? 모세 위에 형이 있습니다. 아론. 아론이 3살 많습니다. 모세 1살, 아론 4살. 3살 많으면 7살, 4살 차이면 8살. 7살, 8살, 9살 뭐 그 정도 아기예요. 초등학교 1학년, 2학년 정도 되는 그 누이가 아기를 지금 안타깝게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요, 온 가족이 온 믿음을 다해서 이 아기를 위해서 지금 하고 있는 거죠. 최선을 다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이 가정이 믿음으로 살 때 하나님은 어떤 일을 하고 계시는가? 우리 함께 바로의 궁으로 한번 가볼까요? 바로 궁에 공주가 있어요. 바로 궁의 공주가 K-팝을 좋아하는지 뭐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TV를 보고 있었을 수도 있죠. 거기에 BTS가 나와가지고 배경 화면에 나일 강가에 갈대가 있고 부들이 있고 그 갈대 위에서 BTS가 춤을 췄는지 어떻게 노래를 불렀는지 모르지만 이 공주가 갑자기 나일 강에 가서 목욕하러 가자는 거예요. 그때 시녀들이 좋습니다. 그렇게 했을까요? 시녀들은 바른 말을 했겠죠. 나일 강가에 가면 악어도 있고 뱀도 있고 벌레도 나오고 모기도 엄청 많습니다. 여기서 목욕하시죠. 제가 당근도 칼로 잘 삐져주고, 예? 양파도 썰어서 얼굴에 붙여드릴게요. 예? 오이도 물론 붙여드리겠습니다. 오일도 발라드리고 다 할 테니까 여기서 하시죠. 그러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공주가 말이 안 통해요. 나 바람도 쐬고 나일강에서 나 목욕할 거야. 가자. 그래서 시녀들하고 지금 공주가 나일강가로 온 거 아니에요. 우연히 이 공주가 우연히 BTS 노래하는 거 보고 거기 왔을까요? 뭐 그때도 K-팝이 유행을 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건 뭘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으로 살면 하나님이 그 이면에서 역사하신다. 그 이야기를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으로 살면 하나님이 우리 보이지 않는 곳에서 역사하시고 인도하시고 함께 하신다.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에스더서 6장에 가면 기가 막힌 이야기가 나옵니다. 아각 사람 하만, 아말렉 사람 하만이 이스라엘 백성들 전부 죽이려고 합니다. 전국에 흩어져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매달 며칠 날 전부 다 죽이고 재산을 빼앗겠다. 왕으로부터 조서를 받았습니다. 공포를 했어요. 그리고 모르드개는 죽인다고 자기 집 앞에 장대에 달았습니다. 끝난 거죠. 왕이 조서를 공포했고 모르드개 죽인다고 자기 집 앞에 장대까지 달아놨는데 그날 밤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에스더서 6장 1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날 밤에, 다음날 이제 죽인다고 하는 그날 밤에 왕이 잠이 오지 아니함으로 명령하여 역대 일기를 가져다가 자기 앞에서 읽히더니, 왕이 잠이 안 와. 그래서 역대기를 가져와 봐라. 한번 읽어보자. 역대기를 딱 폈어요. 역대기가 좀 두꺼웠겠습니까?
그래서 한번 읽어보자고 딱 펴었는데 그 이야기가 뭐가 나오느냐? 그 속에 기록하기를 문 지키던 왕 두 내시 빅다나와 데레스가 아수에로 왕을 암살하려는 음모를 모르드개가 고발하였다 하는지라. 이런 일이 있었네. 이르되 이 일에 대하여 무슨 존귀와 관작을 모르드개에게 베풀었느냐 하니 측근 신하들이 대답하되 아무것도 베풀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라. 이 일로 인해서 어떻게 됩니까? 모르드개는 왕복을 입고 말을 타고 아각 사람 하만은 말고삐를 잡고, 예? 시내를 돌게 됩니다. 결국 어떻게 돼요? 이스라엘은 살고 이 하만은요, 자기가 모르드개 죽이려고 달았던 장대에 자기가 매달려 죽습니다. 이건 뭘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으로 살면 그 뒷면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역사하신다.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믿음으로 살 줄로 믿습니다. 자, 이 가족들이 온 믿음을 다해서 역청칠하고 나무진칠하고 뚜껑 덮고 그 강가에서 아기를 내려놓고 누이가 지켜보고 있는 거예요. 시녀들이 왔습니다. 시녀들이 강가를 거닐다가, 예? 그 목욕할 수 있겠어요? 예? 목욕 못해요. 악어 나오는데 어떻게 목욕합니까? 거닐다가 상자를 발견한 거예요. 그 상자를 가져와라. 뭐냐? 뚜껑 열어봐라. 칼대 상자 뚜껑 열었겠죠. 6절에 보니까 열고 그 아기를 보니 아기가 우는지라. 아기가 울어요. 그가 그를 불쌍히 여겨 이르되 이는 히브리 사람의 아기로다. 불쌍히 여겼다고 이야기합니다. 이 불쌍히 여겼다는 말을 풀면요, 히브리어를 풀면 어머니의 마음 이런 뜻이에요. 아기가 우는데 얼마나 애잔했을까요? 그리고 고양이, 새끼 고양이 어디 빠져가지고 울고 그런 거 보셨어요? 예? 새끼 고양이 울면요, 그거 울고 듣고 그냥 못 지나가요. 신고를 하든가 꺼내주든가 해야 돼요. 계속 울어요. 그거 견딜 수 없습니다, 사람. 고양이가 울어도 우리가 견디질 못하는데 애기가 우는데 야 버려라 그럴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그것도 상자 속에 그 물 위에서 지금 울고 있는데 불쌍히 여긴 거죠. 애잔합니다. 어머니의 마음을 공주에게 하나님이 주신 거죠. 딱 보면 압니다. 이 사람이 뭐예요? 히브리 사람의 아기로다. 불쌍히 여기는 그때 누이가, 지켜보던 누이가 쪼라락 달려옵니다. 달려와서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당신을 위하여 히브리 여인 중에서 유모를 불러다가 이 아기에게 젖을 먹이게 하리이까. 절묘한 타이밍 아닙니까? 절묘합니다. 기가 막힌 타이밍에 그 아이가 달려오는 거예요. 이것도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 역사가 있는 거죠. 이 아이가 이렇게 말하니까 바로의 딸이 말합니다. 가라 하매 그 소녀가 가서 아기의 어머니를 불러오니 바로의 딸이 그에게 이르되 이 아기를 데려다가 나를 위하여 젖을 먹이라. 내가 그 삭을 주리라. 여인이 아기를 데려다가 젖을 먹이더니. 이 젖을 먹이는 사람 누구예요? 모세 엄마죠. 친엄마예요. 자, 유모를 데리고 왔습니다. 아기를 만났어요. 아기를 만났을 때 그 유모가 친엄마라는 사실을 바로의 공주가 몰랐을까요? 그거는 속일 수가 없어요. 자식을 만났는데, 예? 자식을 못 키워서 강에다가 날 강에다가 상자에 넣어가지고 보내는 사람인데 자기 아들 보면 모르겠어요? 3달 동안 키웠는데 몰라요? 예? 얼마나 얼굴에 그 엄마의 표정이 다 나타나는 거 아니에요? 예? 다 봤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예요? 내가 삭을 줄게. 돈도 줄게. 잘 키워줘. 그 이야기 안 해요. 하나님의 역사가 여기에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바로의 아들이 돼가지고 바로의 궁에서 유모가 되고 키웁니다. 몇 살까지 키웠을까요? 젖을 먹이러 온 사람이에요. 몇 살까지 젖을 먹였을까요? 요즘 몇 살에 젖댑니까? 2살? 1살? 예. 예전에 제가 어릴 때 이야기 들어보면 어르신들 몇 살까지 젖 먹었어요? 학교 갔다 와가지고 젖 먹었다 그랬대요. 그런 이야기 안 들어보셨어요? 예전에 먹을 게 없는 거예요. 요즘은 이유식도 많고 먹을 게 많아. 근데 예전에는 먹을 게 없어. 애가 빌빌해. 그러면 어떻게 해요? 초등학교 갔어도 젖을 먹였다 그래요. 가방 들고 와가지고 집에 놔두고 엄마 젖 주세요 해서 엄마 젖 먹고 그랬다는데요. 제가 들었어요. 사실입니까? 예. 잘 모르겠어요. 뭐 아무튼 7살, 8살, 9살까지도 유모가 모세 옆에 있었을 겁니다. 그렇게 키우지 않았을까요? 그걸 키우면서 젖만 먹였겠습니까? 이유식도 하고 아이 옷도 갈아입히고 그러면서 뭐라고 했을까요? 찬양도 부르고, 예? 엄마 그게 무슨 노래인데? 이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노래야. 우린 이 노래를 해야 돼. 찬양도 하고. 예? 그 어린 아기가 찬양을 들었으면 그 애기 잊을 수 있을까요? 어릴 때 들은 찬양 못 잊어요. 할머니가 업고, 예? 찬양 부르는 사람, 그 애기는요 절대로 찬양 못 잊어버립니다. 그 찬양 기억할 거예요.
어릴 때 엄마한테 너는 하나님의 사람이야. 너는 하나님의 백성이야. 하나님 너와 함께 하실 거야. 그런 이야기를 듣고 큰 아이들은요, 절대로 하나님을 떠날 수 없어요. 하나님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그 아이들은요, 믿음으로, 뭐 그때를 보면 믿음 없는 것 같아요. 아니에요. 그 깊은 곳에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 믿음으로 크는 거예요. 믿음의 교육을 한 거예요. 이스라엘은요, 어머니의 교육을 제일로 칩니다. 예전에 이스라엘이 독립하고, 뭐 이스라엘이 1945년 우리하고 그 비슷한 그때 독립을 했습니다. 인구가 적어. 그래서 유대인들을 전부 비행기로 데려왔습니다. 아프리카에 가서 데려왔어요. 얼굴은 피부색은 검은색이에요. 유대인이 있어요. 뭘 보고 압니까? 엄마가 유대인이면 그 자녀들은 다 유대인이에요. 아버지가 유대인인데 어머니는 유대인이 아니야. 그 유대인 아니에요. 어머니가 유대인이다. 무조건 그 자녀들 유대인이요. 그 아프리카에서 다 데리고 왔잖아요, 비행기로. 예? 왜 그래요? 엄마의 교육이 정말 중요한 거예요. 젖 먹이면서 한마디 하는 거, 젖 먹이면서 기도하는 거, 하나님이 들으실 줄로 믿습니다. 그 아이를 그렇게 키운 거예요. 얼마나 은혜예요. 예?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전부 다 강에다 빠뜨리라는데 하나님께서 모세를 어디서 키우는 거예요? 바로 궁에서 키우고 있는 거예요. 누구의 아들로요? 공주의 아들로 크고 있는 거예요. 공주의 아들로. 근데 그 유모를 통해서 교육을 받고 크게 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10절에 보니까 아기가 좀 자라서 공주 앞에 이제 데리고 온 거예요. 방긋방긋 웃을 때 데려왔겠죠. 데려와서 이름을 짓습니다. 이름이 뭐예요? 그의 이름을 모세라 하여 이르되 이는 내가 그를 물에서 건져내었음이라 하였더라. 모르겠어요. 이 공주가 히브리어로 물어봤을지도 모릅니다. 야, 이 히브리 애니까 히브리어로 물에서 건져냈다는 말이 무슨 말이냐 물었을 때 마샤이, 마샤이라는 말이 마샤 이런 뜻이에요. 물에서 건짐을 받았다. 마샤예요. 그런데 모세는 뭐예요? 모세는요, 능동태예요. 건져내었다는 수동태예요. 건짐을 받았다는 수동태예요. 이 이름은 능동태예요. 마샤이랍니다. 이렇게 말했는데 모세? 그 모세라고 해. 모세는요, 구원자라는 뜻이에요. 건짐 받은 사람인데 건지는 자다 이런 뜻이에요. 구원자예요. 이름이 수동태에서 능동태로 바꿔버렸어요.
마샤이에서 건짐 받은 사람에서 건지는 자로 바꾸는 거예요. 이것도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예요. 우리는 어떻게 보면 이 공주가 실수일 수도 있어요. 히브리 말을 잘못 들어서 실수로 모세라고 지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 실수도 뭐예요? 하나님의 그 속에 은혜가 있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은 우리 인간의 실수까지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줄로 믿습니다. 누구를 통해서요? 믿음의 사람을 통해서. 믿음으로 살고 최선을 다하는 그 사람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역사하시고 인도하셔서 죽음의 강에서 생명의 길을 내고 계신다 이 말이에요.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사는 복된 우리 모두 다 될 줄로 믿습니다.